오늘 화요일 아침입니다. 그런데 꼭 월요일 같아요. 음, 잠재의식을 깨우는 아침 긍정확언 구십 일차를 외쳐보겠습니다. 일. 나 이순자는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 이. 나 이순자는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룰 것이다. 삼. 나 이순자는 오늘도 성장하고 있다. 사. 나 이순자는 내 인생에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 오. 나 이순자는 용기 있다. 육. 나 이순자는 부자다. 칠. 나 이순자는 행복한 사람이다. 팔. 나 이순자는 긍정의 왕이다. 구. 나 이순자는 나에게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가 있다. 십. 나 이순자는 내 꿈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 십일. 나 이순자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십이. 나 이순자는 한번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십삼. 나 이순자는 지금 내게 주어진 것만으로도 내 인생을 최고로 만들 수 있는 지혜가 있다. 십사. 나 이순자는 내 인생을 즐기고 있다. 십오. 나 이순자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 알고 실행하고 있다. 십육. 나 이순자는 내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것이다. 십칠. 나 이순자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십팔. 나, 나 이순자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우고 있다. 십구. 나 이순자는 내 꿈을 이루기에 충분한 자질을 갖추고 있으며 충분히 똑똑하고 충분히 건강하고 충분히 용기 있다. 이십. 나 이순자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이십일. 나 이순자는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 제가 지금, 어, 수산물 중도매인을 이십 년간 하고 있다가 쌍둥이 아들에게 물려주고 저는 디비 자동차 손해보험 회사에 취직했어요. 자동차 보험, 운전자 보험 많이, 어, 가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녀를 위한 아침 긍정확언 일. 김도영, 김규영, 김경환 아들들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김도영, 김규영, 김경환 아들들 믿습니다. 삼. 김도영, 김규영, 김경환 아들들 건강하고 행복합니다. 사. 김도영, 김규영, 김경환 아들들 배우는 것을 좋아합니다. 오. 김도영, 김규영, 김경환 아들들 충분히 똑똑합니다. 육. 김도영, 김규영, 김경환 아들들 멋진 아이디어와 좋은 생각으로 가득합니다. 칠. 김도영, 김규영, 김경환 아들들 원하는 것을 창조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팔. 김도영, 김규영, 김경환 아들들 재미있고 창의적입니다. 구. 김도영, 김규영, 김경환 아들들 독특하고 특별합니다. 십. 김도영, 김규영, 김경환 아들들 미래가 자랑스럽습니다. 십일. 김도영, 김규영, 김경환 아들들 인생은 재미있고 기쁨으로 가득합니다. 십이. 김도영, 김규영, 김경환 아들들 다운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십삼. 김도영, 김규영, 김경환 아들들 안전하고 보호받고 사랑받고 있습니다. 십사. 김도영, 김규영, 김경환 아들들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을 좋아합니다. 십오. 김도영, 김규영, 김경환 아들들 인생에서 좋은 일이 일어날 자격이 있습니다. 자녀를 위한 아침 긍정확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 운전자 보험 많이들 가입해 주세요. 고맙습니다.